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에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지금 엄마가 이발해준 머리 스타일 어떻습니까? 깔끔하죠? <laughs> 차돌이 이렇게 이발비를 차라리 아껴가지고 고객님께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 브레이크 패드 교환, 타이어 교환 등 이런 서비스를 실시해 드리고 있는 남자입니다. 작은 것들을 모아서 고객님께 되돌려 드리는 그런 영업사원입니다. 요즘 물가가 고공행진인데 그 물가를 바로 잡기 위해서는 싸고 좋은 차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준비한 차입니다. 쉐보레 크루즈 1800cc LT 모델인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440만원입니다. 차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연식이 얼마 안되고 주행거리가 짧은 차들은 제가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저는 자동차 정비기사로서 이런 오래된 차들에 대해서 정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는지 없는지 그것을 검수하고 제 성능을 발휘하게끔 만들어 놓는 게 저의 역할입니다. 이 차 연비는 표준 연비 12km에서 13km 나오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크루즈 LT. 제가 지난번에는 라세티 프리미어도 팔아봤고 크루즈 잘 팔고 있는데, 그래서 이 차 매입 한번 해왔습니다. 440만원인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실내 아주 깔끔하고요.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냄새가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있어요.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이제 봄철이 시작됐기 때문에 아주 좋은 봄바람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공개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2012년식이고요. 현 주행거리 69,132km.
생 너무 잘하겠습니다.
69,132km. 사고 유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일 누유 상태, 사고 유무 전혀 없습니다. 사고 유무 전혀 없습니다. 오일 누유 상태, 실린더 블록에 살짝의 미세 누유가 있어요. 어쩔 수 없는 가스켓이 노화된 현상이고요.
컨디션은 엄청 좋습니다. 이 차 하체도 직접 보여드릴 수가 있으니까 오셔서 시운전해 보시고 이 차의 느낌을 총평해 주십시오. 엔진 룸을 공개합니다. 짜잔, 엔진 룸입니다. 아주 깔끔하죠? 엔진오일 교환 주기 최근에 교환했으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엔진오일 짱짱하고요. 짱짱하고 냉각수 또한 최근 것으로 교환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딱 식용유 색상 맞죠? 컨디션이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 타시면 대략 5년에서 7년 동안은 무난히 잘 타실 거라고 판단됩니다. 타이어 트레드 거의 100% 남아 있습니다. 앞브레이크 패드 70% 남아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100% 남아 있습니다. 100% 남아 있고요. 패드 70% 남아 있습니다. 아주 끝내주는 쉐보레 크루즈 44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69,135km. 내일이면 SK 광고에 올라갑니다. 그러기 전에 먼저 구입해 주시면 SK 광고비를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완벽합니다. 선루프, let's go! 네, 이렇게 선루프도 작동이 잘 됩니다. 와, very good. 이렇게 선루프 작동 잘 됩니다. 차량 가격 440만원짜리 쉐보레 크루즈 소개해 드렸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